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자고 일어나면 오르는 미국 주식이지만 요즘 미중 무역 갈등이나 정부 셧다운 등 안 좋은 소식이 계속 나오는 요즘입니다. 특히 투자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이라면 계속 모아가는 게 맞는지, 잠깐 팔았다가 다시 사야 하는 게 아닌지 고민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육 년 넘게 한 번도 빠짐없이 월적립 매수한 머신 서대리지만 주변에서 들리는 이런저런 뉴스를 접하면 심리적으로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이런 와중에 시킹알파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제목의 리포트를 하나 봤습니다. 원래 시킹알파 리포트는 영문으로 봐야 하는데 나무증권 앱에서는 한국어로 여러 유료 리포트와 투자 뉴스도 한시적 무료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포트 제목이 천구백육십육 년 이후 처음 발생한 현상, 강세장 초입임을 입증하다입니다. 에스앤피 지수 관련 글로벌 애널리스트의 리포트인데요. 내용을 요약해보자면 이런저런 변수들이 존재하지만 최근 시장 방향성은 유지된다는 의견입니다. 과거와 비슷한 상황에서의 데이터도 이런 주장을 뒷받침해준다고 하는데요. 애널리스트가 이 지수를 바라보는 매매 의견은 buy네요. 이렇게 나무증권의 글로벌 리포트 탭에서 시킹알파에 제공된 애널리스트의 종목별 매도 매수 의견을 확인하실 수 있고 같은 종목의 리포트도 모아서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리포트 하단에서 시킹알파에서 전문 읽기를 클릭하시면 상세한 리포트 내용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근거를 리포트 전문 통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굉장히 흥미롭게 봤던 데이터는 과거 미국 정부가 셧다운 됐을 때의 주식시장 수익률입니다. 리포트에서는 천구백칠십육 년 이후 발생한 셧다운 데이터 바탕으로 주식시장 수익률을 분석했습니다. 놀랍게도 셧다운은 주식시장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통계상 셧다운 종료 후 S&P 오백은 십이 개월 동안 평균 십이 퍼센트가 올랐기 때문이죠. 중간값도 십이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참고로 가장 길었던 셧다운이 트럼프 일 기였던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발생한 삼십사 일짜리 셧다운이었는데요. 이때도 셧다운 종료 후 S&P 오백은 이십삼 점 칠 퍼센트나 오르는 멋진 모습 보여줬습니다. 주변에서 주식하시는 분들이 셧다운 때문에 매도 고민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표를 전달해줬습니다. 미국 시장 강세장 예측하는 두 번째 이유로 지금 미국이 경기 침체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애틀란타 연준에 따르면 삼 분기 지디피 성장률 전망치가 삼 점 팔 퍼센트나 되기 때문이죠. 이 표는 천구백칠십 년 이후 경기 침체와 비경기 침체일 때 금리 인하로 S&P 오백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정리한 표입니다. 경기 침체 왔을 때 금리 인하했을 때는 이 년 후 S&P 오백이 마이너스였지만 그렇지 않았을 때의 금리 인하는 폭풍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무려 오십 퍼센트 올랐다고 합니다. 이 가정대로라면 이천이십칠 년 S&P 오백 지수는 만 돌파도 가능한데요. 현재 강세장이 역사상 네 번째 흐름이고 백십육 일 동안 육 퍼센트 이상 조정도 없었던 만큼 엄청난 강세장 초입이라는 의견입니다.
물론 시장을 긍정적으로만 볼 수 없는 몇 가지 리스크도 분명 존재한다고 리포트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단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시월이 역사적으로 변동성 가장 큰 달이라고 합니다. 시월의 평균 변동성은 나머지 십일 개월 평균보다 무려 삼십삼 퍼센트가 높은 모습이죠. 거기다가 늘 나오는 데이터인 S&P 오백 valuation이 높다는 점입니다. 투자의 정답은 없습니다. 주식시장을 백 퍼센트 예측할 방법이 없기 때문이죠. 이런 데이터들을 보면서 투자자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해야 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좋은 자산은 우상향한다는 입장이라 이런 양질의 데이터들을 보면서 저의 투자 여정에 확신을 갖는 편입니다. 요즘은 한국에서도 좋은 자료가 많지만 여전히 미국만큼 압도적이진 않다 보니 저는 미국 리포트를 자주 보는 편입니다. 저는 종목별 배당 관련 자료뿐만 아니라 실적, 시장 리포트 등을 보기 위해 시킹알파를 가장 많이 이용하는데요. 제가 가끔씩 유튜브에서 소개하는 리포트 중 절반 정도가 시킹알파 리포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나무증권이 시킹알파와 협업하여 투자 뉴스와 리포트 볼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원래 시킹알파 유료 리포트는 일 년에 약 사십만 원씩 내야 볼 수 있는데 나무증권만 이용하면 이런 유료 리포트와 뉴스를 무료로 볼 수 있습니다. 나무앱의 시킹알파 서비스에 들어가면 리포트와 뉴스 탭이 있는데 여기서 내가 궁금한 종목을 직접 조회하거나 정리된 테마별로 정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리포트의 테마 카테고리는 크게 에이아이 tech, 암호화폐, 전기차, 금리, Magnificent Seven, 관세, 비만치료 총 일곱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꼭 테마별로 볼 필요 없이 내가 투자 중이거나 관심 있는 종목만 따로 검색해서 관련 리포트 볼 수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것처럼 시장지수 관련 데이터 보는 것을 좋아해서 최소 이 일에 한 번씩 앱에 들어와 관련 내용을 찾아보는 편입니다. 그리고 내 미국 주식 포트폴리오가 지금 괜찮은지 궁금하신 분들은 나무 시킹알파 서비스의 주식 엠알에이로 점검해 볼 수도 있습니다. 내가 투자 중인 종목들에 대한 시킹알파 애널리스트들의 최근 삼 개월 의견을 모아 점수화해주는 서비스인데요. 궁금해서 저도 세 종목 투자해서 주식 엠알에이 진단 받아보니 삼 점 이삼 점 나왔습니다. 애널리스트들 의견과 투자 종목의 건전성에 따라 정상, 관찰, 주의 중 한 가지로 배정되는 방식입니다. 제가 고른 세 종목은 전부 관찰 카테고리에 들어갔는데 종목별로도 세부 점수가 나오니 투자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킹알파 플랫폼에서 핫한 테마나 시킹알파 에디터 픽 추천 종목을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도 있는데요. 주식 엠알에이에서 점수가 낮게 나온 종목들은 월가에서 핫한 테마나 추천 종목을 확인해 포트폴리오를 rebalancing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미국 주식 투자하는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나무증권 시킹알파 서비스를 한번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규 고객이라면 십이 개월 동안 SEC fee 포함해서 미국 주식 거래 수수료가 완전 무료에 원화 주문, 통합증거금 계좌로 미국 주식 매수하면 달러 환전 우대도 백 퍼센트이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나무증권 첫 계좌 개설이라면 삼십 달러 투자 지원금도 나옵니다. 만약 혜택 종료일에 프로모션 적용 계좌의 평가 금액이 천만 원 이상이면 일 년 연장도 가능합니다. 이번 기회에 미국 주식 시작해볼 계획이거나 증권사를 알아보고 있는 분들이라면 나무증권을 이용해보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시킹알파 서비스만으로도 계좌 개설할 가치가 충분하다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